직장에서 상사한테 스트레스 받았을 때 여자친구나 연인이 그렇게 말을 했을 때 스트레스 받았다.
아, 그래.
아니 오늘 자기가 이렇게 하라 해놓고선 이렇게 했더니 갑자기 나보고 뭐라 하는 거야.
아니 이거 좀 소름 돋을 수 있는데 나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
응.
그 정도 스트레스도 못 버티면. 안녕하세요. 영훈TV의 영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영훈TV의 정은입니다.
저번에 뵀던 스트레칭 선생님인데 지금 다리를 찢고 나서 밥을 먹으러 왔는데 컨디션이 지금 어떠냐면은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골든타임을 지키려고 2시까지 공복인 상태로 유산소 타고 스트레칭하고 그래서 지금 너무 배고프고 힘이 없어요.
2시. 어제 생일이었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컨디션 지금 어떠세요?
저도 어제 사실 술을 먹긴 했는데 전 막걸리를 마셨어요.
와,
근데 지금 아주 상태가 매우 좋고 전 좋죠.
낮술 한 잔 때릴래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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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물어봐 주세요.
낮술 한 잔 하실래요?
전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전 좋죠.
MBTI가 I랍니다.
저는 완전 극 I예요.
진짜 우리 처음 만났을 때도 너는 낯을 안 가렸어.
처음 만났을 때 어땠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동아리에서
내가?
어. 그래서 와, 쟤 진짜 독특한 애다.
아니 나 조신하게 있었는데?
그냥 아 이러니까
내가 막 이랬어. 너무 웃기다.
일단은 MBTI INFP, INFP 특징이 뭐야?
FP. I N. 일단은 우물쭈물하다? 확실하게 정하지 못하는 것 같아. 선택장애?
나는 ENTJ 특성이 뭐냐면은 완전 논리적, 불도저 같은 리더십으로 좀 통솔력 있고, 그리고 놀 땐 진짜 재밌게 놀고 일할 땐 진짜 열심히 일하고.
응. 응. ENTJ로서 이상형 그런 거 뭐야?
이상형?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좀 proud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의 목표 설정이나 이런 게 명확해서 나랑 연애를 하거나 그랬을 때 미래적으로 점진적으로 좀 개척적인 방향으로 대화를 많이 나눴으면 좋겠고 의미 있는 연애를 했으면 좋겠다.
서로한테 윈윈이 되는?
그렇지, 그렇지.
네이버 주문.
오, 깜짝이야. 목소리 내 이상형인데? 내 말씀을. ENTJ가 로봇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 너는 좀 즉흥적이고 감정 공감도 잘해주잖아.
응. 맞아, 맞아, 맞아.
점심에 운동 끝나고 집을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동안
응.
올라가자마자 양말은 어디다 벗어놓고 닭가슴살 해동시키는 동안 손을 씻은 다음에 패딩을 걸어놓고 컴퓨터 앉아서 편집 이것만 마치고 닭가슴살 해동되자마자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밥 먹고 그 다음에 세수를 하겠다라고.
계획을 엘리베이터에서 계획을 때려놓고 문 열리자마자 계획했던 걸 그냥 스타트야.
엘리베이터에서?
너는 이상형이 뭔데?
나랑 좀 공감이 잘 되는 사람?
T라고 해서 공감을 아예 못하는 건 아닌데 현실적으로 공감을 해주지.
응.
그러니까 이 상황에 맞는 공감.
음. 직장에서 상사한테 스트레스 받았을 때 여자친구나 연인이 그렇게 말을 했을 때 스트레스 받았다.
아, 그래.
아니 오늘 자기가 이렇게 하라 해놓고선 이렇게 했더니 갑자기 나보고 뭐라 하는 거야.
아니 이거 좀 소름 돋을 수 있는데 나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
응.
그 정도 스트레스도 못 버티면 스트레스에 대한 기준을 좀 높였으면 좋겠어. 이거 영상 내보내면 여자친구 절대 안 사귀겠다. 스트레스 받았구나.
응.
좀 더 힘내보자. 우리가 다음 주가 되면은
영혼이 없는 것 같아.
너는 이제 반대로 남자친구가 와서 아, 나 직장 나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 이렇게 말했어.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진짜?
어.
왜? 많이 스트레스 받아?
아, 일단 말투 자체가 같이 슬퍼해주네 처음부터. 근데 F들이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 T는 일적으로 좀 더 사람들한테 좀 더 인정받는.
맞아, 맞아. 응. T가 보통 질문을 많이 한대. 관심 있으면.
근데 그런 질문을 왜 안 하는 줄 알아?
몰라.
전혀 생산적이지 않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 거지 대화에. 이 소스를.
아, 저 빨리 드세요.
아니, 내가 좀 방송이라서 과장되게 말하는 거지 나도 인간미 있어요. 영훈TV 구독자분들한테 얘기해주세요. 영훈TV의 사생활.
일단 영훈티의 사생활 다 말해도 돼요?
카메라 밖에 있는 나의 진짜 모습.
다 말해도 돼요? 유튜브에서는 약간 절제된 모습만 보여주는 것 같아. 약간 그 쫄기 같은 게?
선을 지킨다?
음.
근데 그 카메라 밖에서 선을 못 지키고 그냥
그런 모습을 조금 보여줬으면 좋겠어. 유튜브 이외의 모습도 약간 좀 개그맨 같을 때도 있잖아.
그치. 진짜 친한 친구도 T인데 난 너가 제일라서 좋아. 계획 다 짜주니까 이러는 거야.
근데 제이는 약간 좀 자기가 계획 짤 때 태스크에 걸고 그러면 스트레스 받아 하잖아.
일적인 계획은 되게 스트레스 받아 해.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차곡차곡 해야 되는데 뭘 놓치거나 이러면은 되게 스트레스 받아 해.
음.
그럼 너는 결혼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해봤어?
결혼?
응.
아직은 할 생각이 없다. 25이니까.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어떤 사람이랑 하고 싶어?
나 완전 공감 잘해주고 화목한 가정인 사람?
그러면 예시를 들어볼게. 월 2천만 원 버는데 공감을 잘 못해줘.
응. 응.
근데 월 200만 원 버는데 공감을 진짜 잘해줘.
응. 응. 2천만 원 버는 사람이 좋은데.
좋다고?
그럼 너는 어떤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그러면은 그냥 나는 월 한 2천만 원 정도? 그냥 이렇게 말하면 돼. 어?
오케이.
어?
오빠는 엄청 계획적이고 그런 여자 좋아한댔잖아.
계획적으로 잘 준비를 해오면은 거기다 내가 그 사람의 그 계획을 무너뜨리지 않는 선에서 내가 충분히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외적으로 이상형은?
저, 나 이거 키 큰 사람.
몇 정도? 180 넘는데 월 200만 원이야. 근데 키가 170이 좀 안 돼.
응.
169. 근데 월 2천만 원. 180 넘는 딱 비율 쩌는 남자친구가 모닝에서 이렇게 내려.
응.
막 모닝도 막 들들거려. 막 중고로 사갖고. 아, 누구?
나 그럼 165에 포르쉐 할게.
너는 이제 이상형을 말할 때 나는 키 한 165 정도에 포르쉐 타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말하면 돼 이제. 알았지? 그리고 결혼 어떤 사람 하고 싶어? 나는 한 월 2천만 원 정도? <laughs> 이렇게 말하면 돼.
공감까지 필요 없어.
아, 공감 못 해줘도 괜찮으니까 월 1천만 원 이렇게 말하면 돼. 알겠지?
근데 오빠는 외적으로 이상형이 있어? 마른 사람?
나는 외적으로 좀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 다리가 나보다 얇았으면 좋겠어. 내가 다리가 너무 얇다 보니까.
응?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는 뭐 나는 거의 내적인 걸 더 많이 보니까. 외적인 거 거의 안 봐.
외적인 거 거의 안 본다고?
어.
엄청 계획적이고 그냥 자기 할 일을 막 엄청 열심히 하는 사람이야.
음.
이상적인 몸매는 아니야.
음. 몸무게 몇 킬로인데?
한 60kg?
60kg는 나쁘지 않아.
근데 키가 한 150.
와.
근데 반대로 약간 좀 계획적이지 않고 키는 한 적당히 한 160 중반대에 몸무게 한 거의 40대 초반?
헉, 40대 초반이야?
<laughs>
모델인데, 슈퍼모델인데? 계획을 내가 세워주면 되니까.
뭐야, 아까는 계획은? 이상형은 슈퍼모델.
오늘 어땠는지 소감 한번 얘기해주세요.
오늘 영훈TV 첫 촬영인데 엄청 재밌었고 만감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스쿼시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